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미국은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가 10만 명에 육박하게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사태의 심각성을 보다 널리 확실하게 알리고자 뉴욕타임즈 같은 경우에는 5월 24일 일면을 전부 활용해서 이 사망자들 중 1000명의 부고를 일면에 가득 채워넣는 것으로 사태 심각성을 알리는 노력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가 경각심을 알리는 방식이 굉장히 강렬하고 미국이 아무래도 어떤 일이 벌어지면 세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미국을 언급하면서 이야기를 시작을 하지만 전 세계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모든 분들 분명히 알고 계실 테니까 이 얘기를 매주 반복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복이 필요하다고 느낄 정도로 중요한 얘기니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려주는 뉴욕타임즈 일면 이야기에 따라서 다시 한번 모두 함께 조심하자라는 의미로 저도 함께 주지하고 이야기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월 3주차 이슈 하이라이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이슈 갖고 왔고요. 이번에는 한 흐름으로 읽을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이야기로 갖고 왔어요. 첫 번째, 드디어 중국 양회 개최가 됐고요. 경제 살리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세계 화두가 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홍콩 보안법 이야기가 나왔고 이게 결국에는 세 번째 이야기랑 결부가 돼서 중국과 홍콩 사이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어떻게 중요한 거고 그 이야기 때문에 전 세계가 왜 긴장을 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드디어 중국 양회 개최, 경제 살리기인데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베이징에 모이기 힘들어 계속해서 연기되어 오던 중국의 양대회의, 중국 양회가 열렸습니다. 2020년 5월 22일 전국인민대표 대회가 먼저 열렸는데요. 시진핑 주석의 당연하다면 당연한 경제를 살릴 것이다 등등의 이야기는 당연히 등장을 했었죠. 그럼 중국의 총리 리커창 총리가 언급했던 부분에서 포인트만 뽑아서 어떤 것이 주가 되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양회 발표에서 가장 파격적이었던 것은 경제성장률 목표치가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전에 없던 일이기도 했기 때문에 더욱 충격이 컸는데요. 이것은 결과적으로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경제 충격이 엄청나며 미중 갈등을 포함한 여러 가지 무역 불확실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너무 어려운 상황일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성장률 목표치를 내놓는 것보다는 최선을 다해서 살리는 데 주력하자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둘째로 앞선 이야기와 맥을 같이 하지만 신규 일자리 창출 목표도 900만 개뿐이었습니다.
2019년에는 1,100만 개를 목표 삼았던 것에 비하면 목표를 분명히 낮춘 것이고, 졸업 예정 대학생 수만 874만 명인 것으로 보았을 때 정말 최소한도의 목표치로 맞춰서 900만 명으로 맞춰서 최악의 경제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은 일자리 창출 목표 발표도 있었습니다. 셋째로 당연히 그래서 경제를 어떻게 살릴까라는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서서히 익숙하죠. 당연히 국가 입장에서는 돈을 풀겠다라는 이야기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총체적으로 약 1,000조 원을 풀기로 했습니다. 침체된 경기를 살리면서 동시에 산업 자체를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키겠다고 했는데요. 특징적으로 중국의 2,700여 개의 현, 그리고 그 수도인 현성의 인프라를 개선하겠다는 것을 하나의 포인트로 두었고요. 이것이 손꼽히는 이유는 어떤 국가든 중앙정부가 있고 지방정부가 있습니다. 중국으로 치면 성 단위로 지방정부가 있다고 봐야겠죠. 이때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에게 자금을 넘기면 지방정부가 그 안에서는, 즉 성 안에서 각 현과 현성에 돈을 뿌리는 것은 자기들이 알아서 열심히 책정해서 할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너무 심각하고 확실하게 자금을 전달해서 밑단에서부터 살려야겠다고 중앙정부가 마음을 먹었으며, 그러니 지방정부 너희들한테도 물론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지원이 있겠지만 인프라를 직접 개선하고 공사하고 여러 가지 기업들의 노동자들의 직접적으로 월급을 줄 수 있게 만드는 이 일에 대한 자금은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거치기보다는 직접적으로 중앙정부가 그 지역 현 단위에까지 전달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모든 지역에 우리가 직접 계산해서 돈 빠르게 싹 다 뿌리고 바로 실제로 돈은 돈을 만들어서 각 마을 하나하나 작은 단위의 경기 부양붐을 일으켜서 중소기업, 자영업, 노동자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아까 성 단위로, 즉 지방정부 단위로 돈을 주면 그 지방정부에서 살리고 싶은 곳을 선택해서 취사 선택해서 살릴 수도 있겠죠. 그게 나쁘다라기보다는 당연히 효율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것을 생략하고 중앙정부가 되도록이면 그 현 단위에서 그 현의 수도에다가 직접 돈을 뿌려서 모든 곳에서 작은 경기 붐을 만들겠다, 우리가 직접 살포하겠다라는 포인트가 등장을 하게 된 것이죠. 노동자들이 진짜 돈을 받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리고 중국 양회 연기와 관련해서 예전에 언급하면서도 제 영상에서도 다음 양회에 기대되는 부분으로, 즉 이번 양회에 기대됐던 부분으로 언급했었던 적이 있었던 특별 국채 이야기도 역시 나왔는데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13년 만에 특별국채를 중국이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돈이 약 1조 위안으로 한국 돈으로는 이제 175조 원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그만큼 금융위기급의, 즉 13년 만 이전에 위기를 충분히 느끼고 있으면서 다시 없을 강력한 경제부양책이 실시되는구나를 느끼게 만들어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국에서 말이죠. 다들 관심 있게 기다리던 중국 양회, 즉 세계 한 축인 국가의 가장 중요한 회의에서 오늘날 세계 현실을 말해주는 많은 모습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미국과 다를 바 없는 모습이기도 하면서 반대로 말하면 세계의 두 축 모두 이 중국까지 포함해서 이 심각성을 느끼고 있을 정도로 역사의 경제 역사의 한 페이지라도 불러도 될 만큼의 사태 속에 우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중국의 경제 관련 발표 및 대응책의 한 부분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양회에서 말이죠. 자, 그런데 중국 관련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더 해볼까요? 홍콩은 일국양제에 있었습니다. 영국과 중국의 공동선언에 의해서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의 국가에 두 개의 체제가 존재하는 것을 중국으로부터 인정받고 있던 것인데요. 민주주의와 사회주의가 함께 공존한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으로 홍콩은 중국에 속하지만 자치권을 인정받으면서 민주주의 체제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간단하게 이해해 보시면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어떻게 이렇게 된 것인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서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홍콩은 홍콩 안에서 민주주의를 지키며 살 수가 있는데 라고만 일단 알아두시고, 사실 단순하게만 생각해봐도 중국 입장에서는 이것이 눈에 가시였을 겁니다. 자신들과 다른 체제를 계속 유지하고 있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싫겠지만 중국 내부로 홍콩이 내세우는 민주주의 가치가 스며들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틈틈이 홍콩은 보다 중국 정부의 지배하에 두기 위한 노력을 서슴지 않았는데요. 중국 정부가 말이죠. 지난 2003년에도 국가보안법을 제정하면서 국가를 전복하려는 테러행위, 위협행위 등에 대해서 막겠다, 즉 국가의 위협이 되는 존재들을 엄벌하겠다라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는 이거 비슷하거나 이와 유사한 똑같은 법안은 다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죠? 중국 입장에서 입맛에 안 맞는 것을 홍콩에서 하게 될 경우 홍콩을 중국이 그 홍콩에서 벌어진 일을 중국이 위협행위라고 판단해서 제재를 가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뒤에서 설명할 건데요. 어쨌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홍콩에서 50만 명이 넘는 인파가 2003년도에 몰려 나와서 이 국가보안법 제정 시도를 홍콩에서 반대를 하게 되면서 철회되었었습니다. 여기까지 느낌은 이해가 가시죠? 그런데 이번 중국 양회 중 하나인 전인대, 즉 전국인민대회에서 5월 22일에 일명 홍콩 국가보안법 결의안, 전국인민대회 홍콩특별행정구 국가안전유지 법률 제도와 집행기제의 확립에 대한 결정이라는 그 초안을 제출을 하게 됩니다. 어디서? 중국에서 벌어진 회의였으니까 베이징이었죠. 홍콩이 아니라요. 즉 홍콩의 국가보안법에 대한 것을 논의하는 게 중국에서 이번에 제출이 된 거예요. 이거를 달리 말하면 홍콩이라는 지역에 대해서 국가 전복을 선동하거나 테러 행위를 하는 등의 안전을 저해하면 최대 30년의 징역형을 내릴 수 있는 것을 이제 중국 정부가 국가의 보안을 위해서 홍콩을 이렇게 관리하겠다라는 법을 제출을 한 건데요. 뭔가 국가를 전복하려는 행위를 제한하는 건가? 그럼 이렇게만 들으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면 됩니다. 중국 정부가 느끼기에 국가 전복을 선동하거나 테러 행위를 하는 등의 안전 저해 행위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홍콩 국민의 입장에서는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활동하는 민주 인사들의 모든 행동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야, 이거는 우리 국가의 저해 행위야 라고 해서 적용할 수도 있다라는 점이 문제가 되게 됩니다. 즉 영국과 중국의 공동 성명에 따라서 한국과 이체제라는 일국 양제가 인정되어야 하고 이 홍콩이라는 곳에서는요. 그렇다는 얘기는 민주주의도 분명 선택 가능한 상태가 유지는 되어줘야 되는데 이제는 이 홍콩 국가보안법으로 인해서 일국 양제가 아니라 민주주의를 택하고 행동하면 판단에 따라서는 중국 정부로부터 형벌을 받게 되고 심각한 부분을 선거권도 박탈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인사들이 말이죠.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이것은 홍콩이 인정받고 있던 자치권을 잃을 수도 있게 되는 큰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중국 정부의 통제가 강화된다라는 뜻은 이 홍콩이 유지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가치나 자치권을 침해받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또한 이것이 홍콩에서 제출된 것이 아니라 중국에서 진행되는 전인대, 즉 전국인민대회, 즉 중국 베이징에서 제출된 것인 것도 문제의 핵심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는 거죠. 홍콩 내부적으로 제출된 것도 아니고 중국 정부에서 이야기가 나와서 홍콩이 통제된다 라는 거니까요. 다만 이 홍콩의 국가보안법 제출에 대한 홍콩 내의 반발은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누구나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 반발을 중국 측에서도 달래는 듯한 언급도 많이 나왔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홍콩 국가보안법이 작동을 시작을 하더라도 홍콩에 주둔하고 있는 이제 중국 정부나 이런 요인들 같은 경우에 여러 관련자들이 홍콩에서 활동을 할 때는 중국의 법이 아니라 홍콩 내의 법을 따르기 때문에 홍콩 법을 넘어서는 행위는 어차피 불가능할 것이다. 그러니까 홍콩 국가보안법이 통과돼도 크게 문제 없을 것이다 라는 언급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쉽게 말해서 홍콩 국가보안법은 결국 홍콩에서 민주주의를 몰아내고 중국 정부의 지배력을 높이는 데 사용될 수도 있다라는 점이 사람들의 불안과 반발, 그리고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전 세계의 반발을 사게 되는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중국 정부에서는 국내 문제이므로 외국은 참견하지 말라고 하지만 사실 다른 모든 민주주의 국가들에서는 홍콩 국가보안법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치닫고 홍콩에서는 대규모 시위가 예상되고 있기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곧장 이어서 세 번째 이야기로 가보자면 꺼지지 않는 미중 갈등인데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코로나19의 책임 문제로 다시 불거지는 듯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제 이슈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그런데 거기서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 제출로 인해서 더욱 심각해지는 양상을 보이게 되는 건데요. 홍콩의 민주주의 체제를 중국이 위협한다고 해석을 해보면 미국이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사실은 당연한 겁니다. 민주주의 국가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국가, 즉 자유를 수호하는 국가는 가장 대표적인 국가인데 이 모습에 대해서 가만히 있으면 미국 너희 뭐하냐? 너희 민주주의 국가 수호 안 함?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건데 당연히 미국은 나서죠. 뿐만 아니라 물론 다른 민주주의 국가들도 문제 제기를 참여하게 됩니다. 크리스토퍼 패튼 전 홍콩 총독 그리고 말콤 립트킨 전 영국 외무장관의 주도하에 이루어진 반대 성명을 보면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과 호주 등의 정치 지도자들도 홍콩 국가보안법 반대 성명에 참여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의 상하원 의원 52명과 미국 상하원 의원 17명을 포함한 총 186명의 인원이 이 반대 성명에 서명을 하기도 했거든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은 홍콩의 자치, 법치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어떤 국가 국민의 자유에 대한 공격이라고 비난을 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에 대한 비난을 하는 것은 당연하고, 미국은 중국과 본격적인 갈등 중에 있었으며 실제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제재를 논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는 홍콩에 대한 특별지위 박탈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뭐야? 아니, 중국이 잘못했다는데 홍콩의 지위를 왜 박탈해? 라고 여길 수가 있는데 조금 자세히 보면, 자, 이 홍콩에는 미국 대부분의 금융회사를 포함해서 약 1,300여 개의 기업과 약 8만 5천 명의 미국 시민이 주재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왜냐면 모두 홍콩이 아시아 시장의 어떤 금융 중심지라고 불리우면서 조금 특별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나서서 본래 홍콩에게 부여해주고 있던 이 특별 지위라는 것이 허울 좋은 말이 아니라 진짜로 부여되고 있던 건데요. 이 특별 지위를 박탈하게 된다는 뜻은 미국이 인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비즈니스와 그리고 주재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이탈할 수 있다는 뜻이죠. 자금의 엑소더스라고 하죠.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홍콩에서 일하는 그런 자금들은 중국과 연동해서 비즈니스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너희 홍콩을 통해서 우리랑 하던 여러 가지 일들이 전부 없어질 수 있어. 중국 너희도 피해 본다. 왜? 자금이 빠져나가니까. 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근데 왜 이게 가능하게 됐는지 조금 설명을 특별지위에 대해서 드리자면, 여기서 말하는 홍콩의 특별지위는 미국이 1992년에 제정한 홍콩 정책법을 통해서 관세나 투자, 무역, 비자 발급 등에서 홍콩의 중국 본토와 다른, 왜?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고 공산주의 국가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비즈니스에 있어서 믿을 수도 없고 다른 민주주의 국가나 자유경제체제 국가들이랑 똑같은 지위를 줄 수가 없는데, 홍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별 대우를 보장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두 홍콩이 중국과는 다르게 자유주의 경제 체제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근데 자유주의 경제 체제라서 이렇게 특별지위를 주는 건데, 홍콩 국가보안법으로 사실상 홍콩이 중국 정부의 통제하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면 냉정하게 말해서 미국이나 여러 다른 국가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될 수 있을까요? 중국 정부의 입김에 따라서 홍콩의 자본이 좌지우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법률과 규정이 바뀔 수도 있다고 여겨지면 홍콩을 자유롭다라고 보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홍콩이 그동안 자유경제 체제라고 느껴서 누려오던 여러 가지 특별 지위를 계속 줄 수도 없다 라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홍콩에 대한 특혜가 철폐될 수 있고, 예를 들어 이제 홍콩은 중국 본토와 같은 최대 25%의 징벌적 관세 같은 것도 부담하는 등 여러 특혜를 포기해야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즉, 그러면 중국에서도 비즈니스를 할 때 홍콩을 통하면 회피할 수 있었던 것들이 많이 사라지게 되겠죠. 중국은 이에 대해서 당연히 중국이란 국가 내 국내 일인데 왜 간섭하느냐면서 내정 간섭이다라고 엄포를 놓고 있기도 하고, 중국 내에서의 미국 기업 또 미국에 대한 제재도 강력하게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갈등은 쉽게 마무리되지 않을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에 화해 제스처다라고 하면서 우린 굳이 미국이랑 싸우고 싶지 않다라고 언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에 대해서 대만, 홍콩에 대한 간섭은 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붙어 있는 등 상당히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게 어떻게 풀릴지는 직접 봐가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지만 이 홍콩과 관련된 갈등뿐만 아니라 원래도 지금 미국과 중국이 갈등 중에 있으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미국의 상무부가 대량 살상 무기 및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군의 인권 탄압과 관련된 이유로 약 30여 개의 중국 회사와 기관을 미국 블랙리스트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있는 기업이다. 저기 똑같이 거래하거나 일하지 말아라 라고 미국에서 하는 거죠. 여기서 신장 위구르 관련은 저도 다룬 적이 있으니까 이제 오른쪽 위에서 관련된 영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아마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러한 이제 미국과 중국의 갈등 분위기이기 때문에 미중 갈등은 참 여러 각도에서 쉽게 풀리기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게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좀 잘 풀린다면은 그나마 투자시장이나 금융시장, 경제 입장에서도 무역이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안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해서 쭉 연결되는 흐름 속에서 이 중국과 미국의 갈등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5월 3주차 이슈 하이라이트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좀 흐름 자체도 신경 쓰면서 하나의 맥락으로 이야기를 해봤죠. 사실 이번 주도 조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번 주를 좀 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뉴스를 보다 보니까 도저히 안 다루고 넘어갈 수가 없어서 다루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귀에 쏙 박히는 지난주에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럼 이상 여기까지, 이상 TMook이었습니다.